안녕하세요, 호니TV입니다. 자, 오늘은 직장인의 실전 투자법 또는 주린이 탈피법 3탄이고요. 자, 1편에선 한 종목만으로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거였고, 두 번째 편은 거래를 할 때 살아있는 좋은 주식을 사라 이거였습니다. 그러면 살아있는 좋은 주식은 어떻게 찾느냐 라고 얘기하는 게 또 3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로 일단 얘기 드리고 간단한 매매 팁 하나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일단은 오늘 소개하면서 얘기 드릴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고요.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최근에 추천해가지고 했던 종목인데, 언제 추천해서 언제 했느냐, 이날입니다. 이날. 자, 요날 6월, 10월 말이죠. 10월 말 때 이때 60만원대쯤에 보고 있다가 일단 이때 사진 않았어요. 이게 바닥인지 아닌지 누가 어떻게 압니까? 이때 사진 않았고 <clears throat> 이날 장대 양봉이 솟은 날 같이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이날 같이 사세요. 이렇게 5일선, 10일선, 20일선 한 번에 뚫었죠. 기사가 뜨긴 떴어요. 뭐 좋은 기사 뜨긴 떴는데 이때 기사가 뜨면서 거래량이 뭐 폭발한 건 아니지만 터지면서 큰 장대 양봉 그려줬죠. 이때 거래를 하라고 하는 게 팁이에요. 이건 팁은 일단 좀 이따 말씀드리고, 자, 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보느냐, 왜 이게 주도주냐, 주도주냐? 주도주냐? 라고 보면 일단 바이오 섹터는 요즘에 아주 핫합니다. 뭐 지금 원래 기존의 그 주도주는 반도체, 2차전지, 뭐 전기차, 전기차도 2차전지 포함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5G 뭐 이렇게가 주도주였어요. 다 한 번씩 시세가 나왔죠. 자, 반도체는 요즘에 나오고 있고, 나왔고, 근데 자, 이 바이오는 코로나 시대에 계속 뭐 주도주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옛날 저점을 찍고 80만원 넘는 시세가 나왔고, 그 다음에 긴 횡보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 주도주라면 바이오 중에 코스피 대장인데, 좋은 종목이 빠지면 그때부터는 관심을 가져야겠죠. 아까 그 LNF가 긴 상승을 주고 횡보했듯이 얘도 마찬가지예요. 큰 상승을 주고 옆으로 굉장히 많이 횡보하다가 많이 빠지기도 많이 빠졌어요. 계속 빠져요. 밑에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잘 몰라. 담아놓고 뭐 관찰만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왜 좋냐? 그럼 이제 기사 같은 건 대충 알고 있어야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번 최근에 이렇게 상승이 갔는데 왜 갔냐? 그걸 알아야 되는데 왜 갔냐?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사실은 일반 바이오랑 다르게 좀 실적주예요. 실적주고 뭐 가치주고 뭐 성장주고 뭐 아무튼 뭐 꿈의 주식 뭐 이렇게 막 이라기보다는 그 실적주예요. 실적주. 사실은 재무제표가 완성이 돼야 되는 주식이고, 한편으로는 뭐 성장주로 들어가기도 하는데, 성장주 가치주 뭐 아무튼 뭐 좋은 주식이다 뭐 하고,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그 공장을 전 세계 가장 큰 공장을 가지고 있고 그 약을 그 위탁 생산하는 그 공장이죠. 약 공장인데 1공장, 제2공장, 제3공장, 제4공장. 자, 제3공장이 지금 완성이 되어 있고 제3공장의 가동률이 한 30% 정도 된다고 합니다. 1, 2공장은 다 돌아가고 있고 3공장의 가동률이 30%라고요. 근데 가동률을 100% 채우기도 전에 4공장을 착공을 시작하고 있죠. 4공장을 지으려고 하고 있어요. 즉, 뭐 착공했나요? 아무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지금 바이오에 뭐 이제 코로나 백신이든 치료제든 모든 약을 생산할 수 있는 규모의 시설을 갖추겠다는 거죠. 그게 다 이제 재무제표에 반영이 될 것이고 앞으로 계속 전 세계 글로벌하게 약을 찍어낼 수 있는 세계 최고의 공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좋은 기업이고 삼성전자처럼 가져가면 뭐 그 금액이 오는 기업이다. 좋은 기업이다. 근데 금액이 많이 빠졌을 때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줍줍줍줍줍줍. 자, 아까 그 말했던 241선 여기까지 거의 다 왔어요. 이건 뭐라 했어요? 장기 침체선. 근데 장기 침체선 부분까지 쭉쭉쭉쭉쭉 빠졌다고요. 응? 그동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빠졌다고요. 계속 횡보하다가 뭐예요 이거? 빠졌다고요. 그래서 사실 그냥 저도 이때 관찰해. 그냥 이때는 뭐 사지 않았어요. 거래 안 했어요. 뭐 이미 하늘을 찔렀는데 왜 삽니까 이거를. 뭐 100만원 간다고 얼마나 먹으려고. 100만원 가봐야 몇 프로 안 되니까요. 근데 이때예요. 60만원까지, 오, 70만원까지 빠졌네. 이때부터 다시 다 담고 봤습니다. 70만원 깨지길래, 모든 이평이 무너지고, 그리고 60만원대까지 무너지고, 여기서 바닥 다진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서도 추천하지 않았어요. 왜냐, 금액 그렇게 메리트가 있지 않고 이때는 뭐 그냥 좀 장이 안 좋았으니까 조정하는구나. 뭐 그 정도. 예. 근데 장이 안 좋으면 모든 종목은 빠지기 마련인데 그냥 절대적 금액으로 봤을 때 60만원대 다시 왔죠. 60만원대면 언제냐? 이 상승이 있기 전 한 요쯤 되겠네요. 자, 5월, 6월, 6월달 금액이 온 거예요. 조정을 해가지고 계속 이날은 쫙 상승했다가 왔어요. 근데 아, 왜 이러냐. 자, 다시 죄송합니다. 쓸까요 그냥? 쓸까? 자, 죄송합니다. 자, <clears throat> 근데 이때를 주목해야 돼요. 자, 이때. 아, 참.
아, 왜 이러죠? 이게 가로로 크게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좀 화면이 작더라고요. 작아가지고 일부러 가로로 했어요. 삼성, 죄송합니다. 왜 이러지? 다시 한번 삼성바이오로직스. 자, 이때입니다. 자, 이때 이날 제가 거래를 언급했죠. 자, 침체돼 있고 계속 죽어 있을 때, 응? 침체돼 있고 죽어 있을 때, 와, 이거 심각한데. 죽어 있을 때 거래량이 동반되며 이날 12%인가요? 급등했어요. 급등을 했죠. 이 무거운 바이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날 그 장중에 매수 의견을 드렸어요. 장중에. 이날 같이 사면 같이 가져갈 만하다. 그리고 장이 끝나고도 얘기했어요. 종가도 사볼 만하다. 종가 베팅 해볼 만하다. 기사도 떴었고, 이 침체를 벗어나는 기사이면서 뭐 상승력이면서 해서 간다. 이날 의견 드렸어요. 이날 빨간 장대 솟은 날. 이날 의견 드렸고, 이날 의견 드렸는데 안 사시더라고. 응? 안 사시더라고. 뭐 의견 드렸어요. 주변 분들한테. 별로 메리트가 없었나 봐요. 근데 그날 대비 뭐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옆으로 계속 횡보를 하면서 살짝씩 올라가기 때문에 팔 이유가 지금도 없죠. 이거는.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이때 뭐 팔았을 수는 있는데 이때 팔았다고 한들 뭐 지금 금액하고 큰 차이가 없죠. 오히려 이렇게 팔았는데도 계속 가격을 지켜주고 옆으로 횡보하고 이평선이 모인다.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뭐 포인트가 될 수도 있어요. 오히려 지금은. 자, 지금은 오히려 다시 한번 상승을 또 기다리는 매수 포지션이 될 수 있습니다. 줍줍 뭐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사실은. 왜냐? 아직은 더 성장성이고 불려도 된다며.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거를 이때 좀 올라갔을 때 사고 싶다. 근데 이제 올라가고 나서 옆으로 횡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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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하면서 살짝 올라오고 있는데 이럴 때 사고 싶다. 이때 사면은 또 이제 물릴 확률도 높고, 사실 이때 사는 게 제일 좋다니까. 이때 사는 게. 근데 못 샀을 때 그래도 사고 싶다면, 자, 여기 11선 닿는데 21선 닿는 구간, 120선 닿는 구간, 240선 닿는 구간, 요럴 때 사라고요. 요럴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공포장이 온다면 이 장대 음봉이 이 모든 걸 다 뚫고 내려올 수도 있어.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때 걸어놔요. 이때 차라리 이때 금액 걸어놔. 이때 매수로 73만 6천원, 73만 6,200원 이렇게 걸어놓고 안 사지면 말고, 아니면 그래도 공격적으로 가고 싶다. 그럼 요쯤에 그냥 11선 다 있고 5일선 있고 이때 사세요. 이때. 그 대신 베팅? 아니죠. 베팅은 하지 말고 가볍게 가야 돼요. 왜냐면 먹을 게 많지 않을 때는 세게 가면은 많이 물려요. 그럼 금액이 언제 올지 모르. 근데 일단 종목은 살아있어서 좋으니까 여기서도 매수 의견을 드리긴 하는 거예요. 근데 비중 많이 실지 말라고요. 빠지면 더 담으면 돼. 빠지면 더 담으면 돼. 일단 가져가 보자는 거죠. 근데 뭐 쉽게 얘기하면 언제 80만원 밑에요. 80만원 밑에는 한 주춤 해봅시다. 그리고 만약에 뭐 이건 60선 베팅 이건 아니지만 움직임 보면서 일단 80만원 밑에는 한 주워볼 만하다. 베팅은 아니다. 그렇게 의견을 드리고, 아무튼 요런 장대 솟은 날을 보자 이거예요. 이게 제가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포인트였는데, 자, 예를 들어 또 하나 있어요. 한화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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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화생명입니다. 얘 또한 최근에 이거 또 하나 거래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 종목은 자, 주봉으로 먼저 볼게요. 주봉, 연봉. <clears throat> 굉장히 완만하게 그냥 지나가다가 뭐 폭락을 하고 코로나 때 정말 바닥을 찍고 막 난리가 난 주식이에요. 생명보험 업계에서는 업계 2등을 기록하고 있는 회사인데, 자, 6,000원에서 6,000원에서 한 8,000원 정도 횡보하던 그 종목이에요. 근데 이때가 언제냐? 이때를 기점으로 끝없는 하향을 합니다. 제가 뭐랬어요? 주식이 빠지는 데는 이유가 있다. 이유가 있어요. 이때부터 재무제표가 망가지기 시작해요. 실적이 안 나와요. 계속 안 나와요. 계속 안 나와요. 계속 안 나와요. 그럼 이 주식을 합니까? 안 하죠. 죽은 주식을 뭐하러 해. 아, 계속 이게 좀 개선이 필요하네요, 이거. 아씨, 이거 이렇게 하면 방송 못 하겠는데, 이거. <laughs> 응? 방송 못 하겠는데, 이러면. 금융주예요, 금융주. 금융주고, 금융주고, 한화생명, 요거죠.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장기 침체되는 데는 이유가 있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때 뭐 볼 주식이 아니죠. 볼 주식이 아니에요. 근데 그 240선을 꼭 넣으라고 한 게, 아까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뭐 그렇게 죽어있는 주식이 아니, 죽다 뭐 이렇게 반등하고 올라가는데, 자, 이걸 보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240선을 꼭 봐라 라는 건, 이게 장기 침체되어 있는 주식이, 자, 일봉으로 봐야죠, 우리. 일봉으로. 자, 장기 침체된 주식이, 계속 이렇게 코로나 저점 800원까지 찍었죠. 8,000원 하던 게, 8,000원 하던 게 800원을 찍습니다. 한 10배가 빠진 거죠. 10배도 아니지만 안 빠졌죠. 근데 그럼 올라갈 이유가 없어요. 올라갈 이유가 없지. 왜? 뭐 재무제표도 안 좋고 한데. 근데 갑자기 여기서 보시면 요즘에 꼬리를 틀고 올라갑니다. 여기서. 근데 아까 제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장대 양봉날 같이 들어가세요 라고 얘기했죠. 이거 똑같은 거예요. 이거 보이죠? 검은색 242 이평선 가운데 빨간색 양봉이 하나 솟아요. 뚫고 올라가는 거죠. 이게 그 장기 침체 탈출 신호라고 해요. 전부 전문가들도 많이 보시는 이고, 이때 보고 나서 동향을 보고 추천합니다. 뭐 전문가들도 애널들도 이거 뭐 괜찮습니다. 업황이 좋고. 당연히 여기에 뒷받침하는 기사와 흐름이 있어요. 근데 한화생명이 이때부터 올라오죠. 빠진 데 이유가 있으면 올라가는 데도 이유가 있겠죠. 그냥 뭐 침체됐다가, 아니 침체가 돼서 이슈가 없으면 계속 침체가 됐을 거예요. 15. 근데 반등한 이유가 있어요. 이날 일단 이날 의미가 있다는 거지. 이날 거래량도 어느 정도 받쳐주면서 상승이 나왔다. 이날 같이 타보자는 거죠. 상승이 가죠 계속. 이날 가잖아요. 이런 날. 자, 그럼 얘가 왜 올랐느냐? 왜 올랐느냐? 이유가 있어요. 코로나 전에 재무제표 안 좋아서 회사가 뭐 재무제표 안 좋아서 계속 실적도 안 좋고 뭐 마이너스 영업, 마이너스 영업 달성하고 계속 침체가 됐는데, 이번 코로나 때 오히려 실적이 그 예전 뭐 6,000원, 8,000원 할 때만큼 실적이 분기별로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개선이 됐다고. 시스템을 뭐 간소화하면서 개선이 됐다고요. 그래서 실적이 좋아졌대. 그럼 다시 올라가야죠. 올라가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재무제표가 예전 2017년 그 전 6,000원, 8,000원 박스를 그을 때처럼 계속 지속이 된다면 얘는 2,000원짜리 주식이 아니죠. 뭐 6,000원, 8,000원이 가야죠. 근데 거기까지는 빠졌던 게 있고 재무제표 있고 뭐 하다 이거야. 그러면 우리가 절반, 그래 그 예전에 해서 올라가고 천천히 올라간다고 치자. 그렇게 봤을 때 4,000원 목표 보고 내년까지 가져간다. 그래도 두 배예요. 그래서 바닥 매집을 저는 선호하는 거고, 뭐 크게 물릴 게 없어요. 이런 건. 그 대신 단점은 있죠. 이 장대를 못 보고 이때 사버리면 언제 이게 올지 몰라요. 그런 거. 그래서 이런 것만 보자 이거예요. 자, 또 종목이 있어요. 이런 종목이. 근데 이게 또 보면 제가 보는 것 중에 예를 들어 자, CJ나 신세계를 한번 볼까요? 다 아시는 종목이니까. 자, CJ를 보면 CJ는 아직도 장기 침체선 밑에서 계속 횡보를 합니다. 자, 이럴 때 만약에 언젠가 장대를 이렇게 양봉으로 쫙 뽑아준 날이 있다고요. 이렇게 쫙 이렇게 뽑아준 날. 그때 또 보자고요. 응? 그런 거 보자고. 그런 거 보자고요. 그리고 자, 신세계 보면 비슷해요. 장기 침체선 죽어있죠. 왜 죽어있냐? 쫙 장기로 보면 죽어있거든요. 못 갔거든. 코로나 때보다. 못 가요, 못 가. 근데 최근에 240선 터치하고 쓰러지고 터치하고 쓰러지고 하죠.
원래 이걸 그 이평선을 하나 뚫으려면 그 한 층을 계단 위에 올라가면 막 문을 망치로 두들겨요. 그 얇게 허물어야 돼. 한 번에 빡 세게 뚫으면 그냥 올라가는 건데 못 뚫으면 툭툭툭 치고 또 주저앉았다가 다시 툭툭 치고 주저앉아요. 결국은 뚫는 건 뭐야? 장대로 뚫거나 아닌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근데 장대로 뚫는 경우가 많아. 장기 침체하는 것들은 장기로 뚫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 같이 들어가서 보면 괜찮다는 거죠. 괜찮은 경우가 꽤 많아요. 이래서 이렇게 그 전문가들도 보고 투자를 많이 하는데 좋은 종목들을 이렇게 바닥에서 끌어올라오고 접근하는 방법도 있고, 대신 이 신세계 시세 다 알잖아요. 이 정보는 알고 있어야죠. 왜 올라간지, 만약에 뚫고 올라가면 왜 올라간지는 알고 있어야지. 그렇게 주식 거래를 하면 위에서 고점에서 물려서 2% 3% 먹으면서 마음 졸이는 것보다 마음 훨씬 편해요. 왜냐면 빠질 것보다 올라갈 게 훨씬 많거든요. 그렇게 주식하면 또 편해요. 그래서 저는 바닥 매집을 선호하고, 자, 아닌 경우도 보여드려야지. 자, 다른 전문가들은 다 좋은 것만 보여주니까 다 꿀 같은 얘기예요. 안 좋은 거 자기가 물리고 자기가 피해본 건 얘기 안 하거든요. 자, 잘 된 것만 얘기해요. 저는 안 된 것도 다 얘기 드릴 거예요. 그래야 또 경험이 되고 그런 거 하지 마시게 해야 되니까. 그러려고 지금 방송하는 건데. 자, 저 요즘에 철강주도 봐요. 내년에 좀 철강주가 가지 않을까 해서 철강주도 좀 보고 있는데, 뭐 현대제철은 이미 수소 테마로 많이 올랐어요. 수소 테마로. 수소 테마로. 이게 철강이 좋아서 철강업이 좋아서 오른 게 아니라 수소 테마로 올라있기 때문에 뭐 대장격으로 오르고 있는데, 얘는 뭐 봐야 되고. 자, 세아베스틸. 세아베스틸을 보고 있는데 최근에 장기 침체, 철강 업계가 안 좋았죠. 계속 하방을 그렸어요. 안 봐야 되는데 최근에 말씀드렸던 241선을 돌파를 했죠. 돌파를 했는데 뭐 여기서 막 장대 뽑아서 여기까지 쫙 뽑아주면 모르겠는데 아무튼 뚫긴 뚫었어요. 그럼 이때 거래를 하라며 사람에 살 수 있죠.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 근데 이게 만약에 대응을 한다면 그 밑에 밑평선 뭐 이렇게 올선 이렇게 봤을 때 아니 이게 원래 올라가면 바로 지지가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다음날 지지를 보여주죠. 241선을 지지하겠다. 난 죽지 않겠어 라고 해. 근데 또 다음날도 지켜줘요. 음봉이 나오는데 지켜줘. 지지 않겠어. 이것도 버틸라는 힘으로 아둥바둥 버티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또 무너져 버려요. 아 하고 윽 하고 무너져. 그러면 이때 물렸냐? 뭐 물렸는데 못 갔네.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까 뚫다 무너졌다 뚫다 무너졌다 뚫는 거 쫙 보여줬죠. 근데 이거 마찬가지예요. 이제 장기 침체를 온 거예요. 오다가 딱 뚫은 거야. 뚫려고 뚫었어. 뚫었는데 힘있게 빡 뚫은 건 아니잖아. 뚫었는데 또 이렇게 버티다 버티다 아유 뚫어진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물렸네. 너 어떻게 할 거야? 아니죠. 다시 또 두드리러 간다 그랬잖아. 근데 두드리러 갈 거리가 가깝죠. 가까워. 240선 점점 내려오고 있거든요. 또 뚫어. 또 못 뚫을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못 뚫어도 보시면 빠질 자리가 많지가 않아요. 빠질 자리가 여기까지 빠지, 아, 이건 뭐 폭락점은 모르겠는데 여태까지 빠지지 않고 계속 저점을 올리면서 가고 있단 말이에요. 모이는 거야, 모이는 거. 그러면 가져갈, 이때 만약에 들었으면 가져갈 만해 꿈틀거리고 이제 뭔가 이제 바닥을 올라가려고 이제 준비를 다 마친 거라 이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괜찮다는 거지. 응? 그래서 요런 차트 많이 보이시면 이런 차트 뭐 리스트 같이 공유해 주시면 제가 같이 영상으로 같이 보면서 다룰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거 찾는 것도 주도 섹터. 뭐 내년에 제가 말씀드렸죠. 철강 본 이유가 뭐냐? 내년에 왠지 주도주에 들어갈 것 같아. 근데 요즘에 좀 조선주가 또 좋기도 한데, 조선주는 이거 현대미포조선 이게 대장인데, 대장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는데 똑같아요. 보여드릴게. 똑같아요. 이걸 우리는 놓친 거예요. 이것도 놓친 거니까 지금 보지 말자고 하죠. 근데 지금 공부를 보자고요. 자, 바닥 침체, 장기 바닥 침체를 지키다가 만약에 이걸 먼저 갖고 있으면 봤겠죠. 자, 보다가 뭐 이제 주도라니까 보는 건데, 자, 가다가 여기서 장대가 솟아서 시도를 했는데 안착해주나 못하나 했어요. 응? 그러면 이때 딱 선에 걸치면 들어가 보면 합니다. 왜냐? 선을 뚫고 올라와도 못 버티고 뭐 이평선대 밑에 받아주는 게 꽤 있고 많이 빠질 금액이 별로 없으니까. 괜찮죠? 이때 기준으로 제가 보자 했잖아요. 검선을. 근데 검선을 지지해줬어. 이때도 들어가 볼만 하죠. 제가 이때 기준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때 이후로 승승장구하죠. 올라가죠. 그리고 이쯤 되니까 이쯤 돼야 얘기해줘요. 전문가들도. 아, 다지고 깨고 올랐구나. 전문가들 이때 얘기한다니까요. 저도 봤어요. 영상도 몇 개. 이때 얘기해가지고 갑시다 해가지고 가가지고 많이 먹어요. 많이 먹었죠. 그리고 내년 주도주입니다. 주도주입니다. 근데 <clears throat> 파는 시점은 제가 얘기 드렸죠. 자, 그러니까 급등, 이거 급등이잖아요. 오일선 타고 급등하는 종목은, 오일선 급등하는 종목은 오일선 공략이다. 그럼 오일선 뭐 떨어지면서 하고 계속 갈 때까지 보는 거예요. 이게 깨질 때까지 보자고. 깨졌는데 봐봐요. 깨져서 11선. 만약에 내가 아까 21선만 보자고 했으면 여기까지 깨질 때 이게 애매하니까 모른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내가 그래서 저번에 얘기했죠. 1편 영상 때 1편인가? 11선 넣자고. 11선 넣으면 11선 지지해주는 것도 보여요. 보이죠? 11선 지지해주는 거. 그래서 내가 급등하는 거나 단타는 11선 넣읍시다 한 거예요. 11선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샀다 이거야. 여기서 사면 이때 팔 이유는 없거든요. 많이 많이 먹지 못했고 가져갈 볼만해요. 추세가 죽지 않아요. 추세가 중요해요. 추세가 살아있으니까 다 먹을 수 있죠. 지금까지 가고요. 이때 좀 꿈틀할 수 있어요. 이때 꿈틀. 근데 지켜줘. 오일선 지켜주면 팔 이유가 없다 그랬죠. 종가 대비예요. 종가 대비. 그날 끝날 때 말아 올려주고 하면 팔 이유가 없다고. 가져갑니다. 다음날 빠지고 시작했다가 바로 치고 올려서 오일선 위에, 오일선 위에, 오일선 위에, 오일선 위에, 오일선 위에 벌어지면 항상 그 매도 긴장은 해야 된다고는 했어요. 근데 이 오일선 추세가 죽으면서 이렇게 끝 꼭대기인가 힘없나 이럴 때가 이제 매도 그거지. 저는 이게 매도 의견은 안 드리죠. 살아있는데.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게 뭐야?
장세 추세도 주지만 이게 왜 올라갔는지도 알아야죠. 왜 올라가는지. 현대미포조선 왜 올라갔냐? 앞으로 뭐 수주가 되고 한데 내년에 대장일 거야. 내년에 대장주 주도주래. 그럼 얘가 왜 죽어? 팔 이유가 없지. 응. 근데 이제는 바닥 대비 엄청나게 올랐단 말이에요. 바닥 대비 70%? 70%? 이건 모르겠어요. 이건 뭐 어마어마해. 자, 그럼 지금 사는 건 아니죠. 근데 그럼 언제 사야 돼요? 사고 지금 사도 뭐 먹을 수 있을지 몰라. 많지 않으니까 웬만하면 좀 이렇게 발만 담그고 한 정도만 보고, 주도주 뭐 세긴 세지만, 자, 이렇게 많이 올랐을 때 이게 이제 내년에 뭐 그 배에 수주가 되고 좋대요, 좋대요, 업황이 좋대요. 근데 아직 수주된 거 아니란 말이에요. 많이 안 됐다고. 그러니까 100이면 막 10, 20 갖고 부각이 되고 시작한 거예요. 근데 주가는 그거 이상으로 많이 오른 거예요, 사실은. 근데 오르면 그만큼 다음 그 이슈가 있기 전까지는 조정이 좀 와요. 좀 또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 좀 빠진다고. 그때 우리가 또 다시 보는 거지. 응. 지금은 이 바닥에서 산 사람 영역 맨날 얘기하죠. 이때 산 사람 영역. 이날 같이 샀으면 나도 이 영역에 들어가는 거야. 근데 이날 못 샀잖아, 우리는. 놓친 거니까. 놓친 건 내가 뭐라 해서 보지 말자니까요. 근데 요런 종목 그러니까 찾아보자고요. 요런 종목. 응? 요런 종목을 보면 한해 그 대장주도 이제 내년 대장을 준비하자 그랬잖아. 준비하자 그랬잖아요. 공부하자고. 내년 대장일 거예요. 아마 조선주가. 대장 중에 들어갈 것 같아. 근데 이걸 놓친 거예요, 우리는. 그럼 빨리 공부해야지. 어? 내년 대장주가 뭘까? 안 간 종목 뭘까? 뭐 후발주자 뭔가, 뭔가 안 간 게 있나? 갈 게 있나? 뭐 그렇게 공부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 많이 보이면 얘기해 주세요. 응? 같이 담아도 보고. 응? 현대미포조선 좋은 종목이란 말이에요. 응? 뭐 삼성중공업 좋단 말이에요. 지금 뭐 조선업 좋잖아요. 응? 볼까요? 똑같이? 자, 바닥 침체 한 방에 장대 양봉 뽑았죠. 응? 뽑았는데 닿진 않았어. 이땐 내가 뭐 뚫고 살았으니까 그럼 이때 샀을 수 있겠죠. 장대로 어찌됐건 쫙 끌어올렸잖아. 이때 샀어요. 어? 이때 샀다고 치자고요. 응? 이때 샀다고 치자고요. 응? 아니, 많이 먹잖아요. 응? 많이 먹죠. 가져갈 이유가 없잖아요. 뭐 버릴 이유가 없잖아요. 응? 응? 버릴 이유가 없잖아. 그죠? 솔직히 뭐 이렇게 하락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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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데, 근데 얘기했잖아요. 가장 중요한 게 추세고 이게 왜 올라갔는지가 중요해. 올라갔는데 이슈, 뉴스, 어? 아 이거 뭐 주도주고 앞으로 뭐 조선업이 좋대. 그러면 가져가야죠. 응? 응? 가져가야죠. 그 얘기했잖아요. 이 바닥 매집의 특징이 뭐예요? 빠질 게 많이 없다니까. 빠질 게. 근데 막 꼭대기 이런 데서 막 다른 종목 이런 데서 사면은 빠질 언제 뭐 물릴 걱정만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 보자고. 이런 거 대장주인데도 뭐 대장주 아니 주도주일 것 같은 내년 주도인데도 이렇게 바닥에 신호가 나온 게 있다고요.
내년 반도체 또 좋아요. 반도체도 좋고, 반도체도 이번 상승 많이 나왔잖아요. 그럼 또 이런 시기 기다리는 거예요. 이런 시기 또 올 거라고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무조건 뭘 안 갖고 있어도 된다고. 공부 많이 하고 준비하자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정리해 볼게요. 뭐 방송 만들어 놔니까 또 종목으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또 주도주 매매 관점 뭐 입장에서 내일 다음 영상은 카카오, 네이버, 언택트주죠. 엔씨소프트 이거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일단 이렇게 매집하자니까요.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도 또 나오고 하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또 이제 내일부터 또 힘든 한 주가 되겠네요. 자, 11월 월 마감 잘 하시고요. 감사합니다.